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3월 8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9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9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2023년 한 해 동안 자연재해로 인해 수많은 사람이 사망했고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피해를 겪었습니다. 튀르키예 시리아 대지진, 모로코 대지진, 리비아 대홍수뿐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모든 자연재해는 끝없는 인간의 욕망으로 지구온난화가 급격히 진행되어 벌어진 일입니다. 이러한 기후재난의 시대에도 여전히 인간의 욕망 기차는 멈추지 않고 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후 땅에 사람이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사람이 번성하면서 죄악도 함께 번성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악이 가득한 사람과 땅, 여타 생명을 함께 쓸어버리려 세우셨던 계획을 실행하십니다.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게 하시고 40일 동안 한시도 그치지 않고 비가 쏟아지게 하셨습니다. 40일 동안 내린 비로 인해 사람을 포함한 모든 생물이 죽게 되었고 오로지 노아의 방주 안에 있는 생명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비를 그치게 하신 뒤 노아와 노아의 자녀들 그리고 방주에 있던 모든 생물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창세기 9장 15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홍수 이야기는 사람과 창조세계가 분리되지 않고 연결되어 있음을 확인시켜 줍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단지 사람과만 맺어진 것이 아닌 모든 생명체와 맺어진 언약임을 노아의 언약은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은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모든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생명체를 포함한 온 세상을 위한 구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람과 자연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길을 걸으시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사람과 창조세계를 회복하는 길, 또 사람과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길을 찾고 행동하는 과정은 때로 힘들고 불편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희생을 감내해야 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한 알의 밀알이 되라고 하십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가 연결되어 있고 사람과 창조세계가 연결되어 있기에 이 모든 것을 온전히 회복하는 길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단지 편하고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 함께 창조세계를 온전히 회복하는 데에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사람과 창조세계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자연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자연을 돌보며 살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사람뿐만이 아닌 온 세상을 사랑하시고 온 세상을 살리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